오늘 쿠팡에서 구입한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오, 괜찮은데 지금 제 핸드폰이 시에라 블루 색상인데 이게 좀 질려서 색깔을 바꾸고 싶어서 케이스를 두 가지 알리익스프레스로 주문했습니다. 생폰이 제일 예쁘긴 한데 아무래도 깨질까봐 들고 다니기가 어렵죠. 한번 껴보겠습니다. 나름 스페이스 그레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오, 이것도 느낌이 있네요. 오, 자석 잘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완전 잘 붙고요. 잘 붙어요. 케이스 하나당 5천 몇백 원 정도 들었으니까 저렴해서 그냥 이 정도는 감안하려고 합니다. 아이폰 케이블인데요. C타입을 꽂아서 고속 충전이 가능하게 하는 선을 구입했거든요. 근데 색깔이 이렇게 귀엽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 가장 저렴한 편이어서 구입을 했습니다. 보시면 이 부분이 섬유 재질로 된 끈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할 것 같아요. 제가 이 보조 배터리를 구입을 했는데 충전을 하려고 보니까 느리게 되는 거예요. C타입 충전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더 구입을 했습니다. 이 굴소스는 유리병으로 된 거랑 다르게 짜서 쓸 수 있는 케첩같이 생긴 통이라서 쓰기에 훨씬 편리할 것 같아요. 늘 유리병에서 굴소스가 다 나오지 않아서 이렇게 컹컹거리고 털어쓰고 그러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검색을 해봤더니 이런 병에도 나와 있더라고요. 이 굴소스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라서 맛은 보증이 돼 있을 것 같아요.
나중에 다 먹고 나서 리필을 또 채워서 먹어도 되게 경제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이소 브러쉬는 생각보다 되게 얇고 부드럽게 나오기는 했는데 너무 얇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을 충분히 머금고 있질 않아서 자꾸 바를 때 붓자국이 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가격 대비 엄청 좋다고 볼 수 있고 계속 여러 번 빨았을 때도 이 모가 빠진다거나 하는 문제는 생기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것도 잘 쓰고 있었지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. 이 제품은 제가 후기를 남기는 대가로 되게 저렴하게 구입을 했던 제품이고요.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얼굴에 바를 때 모공 사이사이에 바르기에 쉽게 만들어져 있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이고 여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홍대에서 유명한 안씨 브러쉬라고 있는데 이게 자꾸 빨게 되면은 뭐가 빠지더라고요. 지금도 그래서 보면은 되게 듬성듬성 빠져있고 지금도 살짝만 당기면 뭐가 빠집니다. 이 사이사이 비누로 빨아줬을 때 자꾸 뭐가 빠지는 현상이 생겨서 얘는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부분 부분 컨실러로 가려주는 건데 이게 써보니까 없으면 안 되는 브러쉬더라고요. 그리고 대망의 이번에 구입한 파운데이션 브러쉬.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제가 샘플을 만져봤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탱탱한 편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 손잡이가 검은색인 것도 있는데 여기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으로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. 기대를 하면서 구입한 제품입니다. 이 브러쉬처럼 막 뭐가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촘촘하게 박혀있고 보시면 여기 울퉁불퉁한 게 더 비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.
이 꾀재재한 마우스 그립 테이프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뒀다가 나중에 쓰면 될 것 같고요. 원래대로 잘 넣어두겠습니다. 모양도 붙이고 나니까 딱 탄성이 있게 잘 붙여진 것 같아요.